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이백삼십오 호 제십육 면 기사입니다. 경기도 시군 공모 통해 아동돌봄센터 내 곳 설치 추진. 경기도는 초등 돌봄 사각지대를 줄이기 위해 추진하는 경기도 아동돌봄센터 설치에 참여할 시군을 공모한다. 경기도 아동돌봄센터는 지역 특성에 적합한 돌봄시설 운영 모델을 만들어 지역 내 다양하게 운영되고 있는 돌봄시설들의 운영을 체계화하고 통합 지원을 하는 거점 역할을 목표로 한다. 공모 기간은 사월 십일부터 이십사일까지이며 사업 참여 희망 시군은 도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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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지지 점 고 점 케이알 또는 경기도가족여성연구원 홈페이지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그프리 점 케이알에서 신청 양식을 내려받아 전자문서를 통해 신청하면 된다. 도는 응모한 시군의 사업 계획을 대상으로 학교와 주거지와의 접근 용이성, 이용자 편의성, 공간의 안전성, 주변 돌봄시설 연계 가능성, 시군의 관심도 등을 선정심의위원회를 통해 평가해 오는 오월 중 시설 설치 대상 시군을 선정한다. 선정된 지역 내 곳에는 도비 구억 팔천사백만 원이 투입돼 시설 리모델링 기자재비 돌봄센터 운영 인건비와 사업비를 지원하며 시설 리모델링을 거친 후 하반기에 문을 열 계획이다. 센터는 경기도가족여성연구원에서 위탁 운영할 예정이며 만 육 세 물결표 쌓인 십이 세 아동을 대상으로 방과 후, 방학 등 돌봄 사각지대 발생 시간에 돌봄 서비스를 제공해 맞벌이 가정 등 돌봄이 취약한 가정의 양육 부담을 덜어주는 역할을 맡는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경기도가족여성연구원 가족교육사업팀 지역번호 공삼일 이이공 삼구이육 이나 도 아동돌봄과 지역번호 공삼일 팔공공팔 삼공칠오로 연락하면 된다. 한편 도는 올해 도민이 아동돌봄 정책을 피부로 느낄 수 있도록 경기도 거점형 아동돌봄센터를 포함해 다함께 돌봄센터, 돌봄형 작은 도서관, 아이돌봄 프로그램 운영, 마을 주민이 주체적으로 운영하는 돌봄 공동체 조성 등 돌봄시설을 백구십육 곳으로 확대할 계획이다. 해외 입국자 가족 접촉 최소화, 화성시 안심숙소 운영. 화성시가 관내 호텔 두 곳을 해외 입국자의 국내 가족이 임시로 생활할 수 있는 안심숙소로 운영한다고 칠 일 밝혔다. 매일 동일 공간에서 생활하는 입국자와 가족 간의 코로나십구 두 차 감염을 예방하기 위한 조치다. 이에 따라 입국자는 자택에서 자가격리하고 가족들은 저렴한 가격으로 호텔을 임시 거처로 이용할 수 있다. 호텔은 확진자 부담 없이 신규 고객을 유치하는 효과도 볼 수 있다. 시는 신라스테이 동탄, 호텔 푸르미르와 육 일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두 곳을 안심숙소로 지정했다. 협약에 따라 숙박료는 기존 대비 최대 칠십칠 퍼센트까지 할인된다. 이용을 원하는 시민은 입국 확인서, 항공권, 주민등록등본, 신분증 등을 제시해야 되며 객실별 요금 등 자세한 사항은 지정 호텔에 문의하면 된다. 서철모 시장은 해외 입국자들로 인한 코로나십구 확진자 발생이 이어지며 지역사회 확산 우려가 커져가고 있다며 시민들의 불안이 해소될 수 있도록 근본적인 대책 마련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경기적십자, 도내 이백이십팔 개 재가노인복지시설에 마스크 전달. 대한적십자사 경기도지사 회장 윤신일은 지난 삼 점 삼공 중국 정부로부터 받은 마스크 십이만 이천팔백팔십 개를 경기도 내 재가노인복지시설 이백이십팔 개 시설에 전달하고 있다고 밝혔다. 육 일에는 구리시에 소재한 여덟 개 시설, 고은빛 요양원 외 일곱 개 시설에 마스크 사천삼백 매를 전달했으며 이외 이백이십 개 시설은 빠르면 이번 주 내로 모두 전달할 예정이다.
경기적십자 관계자는 마스크 공급이 정상화되어 가고 있지만 노인들은 거동이 불편해 마스크를 직접 구매하러 나갈 수 없는 경우가 있다며 앞으로도 경기적십자는 사회적 약자를 돕고 코로나 십구를 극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한국장애인고용공단 중증장애인 고용모델 개발 확산 사업 실시. 한국장애인고용공단 이사장 조종란 이하공단 은 중증장애인 고용모델 개발 확산 사업 공모를 통해 꿈꾸는 베프, 안산시 상록장애인복지관 등 여덟 개 기관을 선정, 사월부터 본격적인 사업을 시작한다. 이 사업은 민간에서 직접 중증장애인 고용모델을 개발하거나 공단에서 개발한 직무를 현장에 적용 확산하는 사업으로 중증장애인의 고용 확대에 많은 기여를 하고 있다. 올해는 발달장애인 문화예술 분야, 시각장애인 휴먼서비스 분야 등의 사, 필로스 하모니 등 네 개 기관이 현장 경험을 바탕으로 직무개발을 추진한다. 또한 정신장애인 동료지원과, 발달장애인 병동보조원, 시각장애인 블라인드 마음보듬사 등 공단에서 개발한 직무에 대해 봄그늘 협동조합 등 네 개 기관이 직접 현장에 적용해 보기로 했다. 공단 조종란 이사장은 중증장애인 일자리의 해답은 지역 현장에 있기에 앞으로도 중증장애인의 일자리 개발과 확산 지원을 위해 역량을 집중하겠다고 밝혔다.